안녕하세요. 부산의사 김경렬입니다. 오늘은 Brain Food라는 책 이야기를 해볼 텐데, 이 책에는 뇌경색이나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우리 뇌에 좋은 음식들에 대한 과학적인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홍익출판사에서 저에게 연락을 주셔서 이 책을 보내주셨고요. 뭐 원고료 같은 유료 리뷰에 대한 이야기도 하셨지만 저는 그냥 책만 보내달라고 <laughs> 말씀드렸어요. 일단 돈을 받으면 제 마음대로 영상을 찍을 수 없기 때문에. 사실 이런 류의 건강 관련 시장에는 사기꾼들이 굉장히 많죠. 유사과학자들, 자칭 전문가들, 뭐 그런 분들이 쓰신 책이 너무 많아서 저는 처음 제안받았을 때 바로 승낙하진 않았고 우선 저자 약력부터 살펴봤습니다. 저자는 리사 모스콘이란 분인데 신경학자, 영양학자고 여러 유명 논문에 투고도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자 약력을 보고 책을 받아보기로 결정했고요. 다 읽어본 소감은 상당히 제 식습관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이 되었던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책에 나오는 모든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책 내용은 대부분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생각들과 비슷했습니다. 우유에 대한 생각, 초콜릿에 대한 생각, 뭐 제가 예전에 올린 우유나 초콜릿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죠. 그리고 저자가 말했던 것 중에 특히 좋았던 게 심장에 좋은 것은 뇌에도 좋다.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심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세로토닌 같은 신경전달 물질을 합성하는데 아미노산, 그러니까 단백질이 필요하기 때문에 건강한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좋았고요. 그리고 책 중간쯤에 뇌 건강을 위한 식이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직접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설문지가 나오는데 저는 중간보다 조금 못한 걸로 나왔습니다. 실생활에서 개선이 좀 필요하겠죠. 그리고 저자분이 여성이라서 그런지 뇌 건강에 좋은 요리들에 대한 레시피가 좀 디테일하게 많이 나와 있어서 요리를 직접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자가 주류과학자이기 때문에 책 내용 자체가 주류의학이나 영양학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아요. 지방대사 과정에서 생성되는 케톤 사용을 유도하는 극단적인 저탄고지 식이에 대해서도 조심해야 된다는 스탠스고, 극단적인 채식, 그러니까 비건 다이어트에 대해서도 필수 아미노산 섭취가 어려워진다는 의견을 보여서 어느 한쪽에 완전히 치우친 그런 식이 방법을 주장하지는 않고요. 그냥 뇌 건강에 좋은 유기농 식품을 골고루 잘 먹어야 한다는 그런 보편적인 내용인데, 그런 보편적인 진리를 도출하는 과정이 설득력 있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 생각과 약간 다른 게 있었다면 커피에 대한 것. 필터 커피보단 에스프레소나 아메리카노를 더 추천하시더라고요. 에스프레소나 아메리카노에 들어있는 카페스톨이 콜레스테롤을 올리기는 하는데 소량에서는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처음엔 크게 기대를 안 하고 봤었는데 상당히 재밌게 읽었고 제 식습관을 돌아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음식이나 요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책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너무 내용을 다 말해버리면 안 되니까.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